안녕하세요. 새우끈뜨기 하는 방법입니다. 자, 우선 음, 가방에 음, 고정시킬 부분에 실을 남겨두시고요. 자, 코바늘로 사슬을 하나, 두 개를 만듭니다. 자, 두 개를 만들어서 첫 번째 사슬 자, 한쪽에 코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빼옵니다. 자, 그리고 실을 한 번 더 감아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자, 이걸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음, 지금 실이 어, 걸려있는 실의 바로 앞쪽 그, 음, 실에다가 코바늘을 찔러 넣습니다. 그리고 실을 걸어와서 하나만 빼주고요. 그리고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자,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이제 두 가닥에 보이는 실에 코바늘을 넣고요. 실을 감아와서 이 두 가닥의 실을 빼준 다음에 그 다음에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자, 이제 이 패턴의 반복이에요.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이 두 가닥의 실에 코바늘을 넣고요. 실을 한번 감아서 빼준 다음에 바늘에 두 개가 걸리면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두 가닥의 실을 걸고 자, 실을 어, 걸어 빼와서 바늘에 두 가닥이 걸리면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이제 계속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두 개 실을 안에 코바늘을 넣고 실을 걸어 빼어서 짧은뜨기 해줍니다. 자, 이제 이 같은 패, 패턴이 계속 반복이에요. 이거를 원하는 길이만큼 계속 뜨시면 됩니다. 보통 성인 <clears throat> 크로스백 길이는 백 센티미터 어, 내외 정도로 뜨시면 음, 맞을 것 같아요. 자, 클러치는 음, 대략 손목에 대어보시고 원하는 길이로 하셔야 되겠죠? 자, 계속 이 패턴을 쭉 길게 뜨셔서 원하는 길이가 되시고 나면 이렇게 어, 빼뜨기로 마무리 하시고 가방에 고정시킬 만큼의 길이를 남겨놓고 자르셔서 음, 돗바늘로 꿰매시면 됩니다. 자, 코바늘 새우뜨기였어요. 고맙습니다.